감사합니다, 부산. 예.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저희 영화 시월 이십이일 날 개봉하니까 예, 혹시 이번 영화제 때 못 보시는 분들 꼭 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다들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권호 감독님.
아, 예. 어, 이렇게 너무 많이 와주셔갖고 사실 들어오면서 너무 놀랬었어요. 그래갖고 너, 일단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저희가 어, 영화제에서 틀고 시월 이십이일부터 개봉하니까 이 영화가 어, 꼭 재미있는 캐릭터가 나오지만 그 캐릭터를 따라가다 보면 어, 자기 자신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 이야기가 될 수 있으니까요.
네.
극장에 와서 많이 봐주시고 예, 고맙습니다.
네, 감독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 더우실 텐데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돌연변이 영화는 어, 이렇게 재밌기만 한 영화가 아니고 감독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그리고 아까 우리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사회 현상 그리고 지금 좀 사회적인 문제 같은 것들도 조금 조금씩 꼬집는 부분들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보시면서 그런 부분에 초점을 맞춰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돌연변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해운대 앞바다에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정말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어, 저희 영화 시월 이십이일 날 개봉합니다. 여러분들 재밌게 봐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인사하고 이 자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바로 저기 포토타임이.